좀 딱 one point 하나 해드릴게요. 원, 뭐야. 근데, 근데 왜 기발이야 이거? 이거 딱 one point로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렐리아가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일 렙 단계에서 라인전이 힘든 챔피언, 좀 쉬운 챔피언류가 있는데, 우선 원거리 챔피언 상대로 일 렙 단계에서 좀 많이 압박이 빡센 챔피언 상대로는 네, 일 렙 때 이거 Q스킬, Q스킬로 이 세 마리 긁어준 다음 사 스택으로 딜교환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좀 만만한 챔피언이라고 하면은 저랩 구간에서 많이 만만한 챔피언들 있잖아요. 이 챔피언들 상대로는 굳이 막 무리해서 스택 몇 개 쌓으면서 딜교환할 필요가 없어요. 라인을 당기는 것이 이득이에요.
내가 끝까지 싸우는 건 더 잘
왜냐? 어차피 라인 당기고 나중 가면은 이 렙 삼 렙에서 킬각 나온 데다가 천천히 막타 먹어주고 상대 지금 라인 관리 안 되는 거 보이잖아요. 이렇게 라인 관리 안 되는 게 보이면은 결국에 이렇게 스킬로 씨에스를 먹어야 되는데, 그럼 딜 교환을 할 만한 각도가 무조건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미니언 두 마리 제거하고 이 스킬 맞추면 무조건 딜 교환각 나오는 데다가 그냥 이거 스택 유지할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미니언 두 마리 남기고 이렇게 두 마리 먹은 다음 상대가 씨에스 먹으려고 할 때 이 스킬 맞추면 무조건 딜교환 각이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어차피 매치업 자체가 너무 유리해요.
좋은 시절이 우리를 지켜줄
보이다시피 이렇게 상대편 스킬 빠졌고, 이거 엄타이밍 때 지금 정글 킨드레드 와도 그렇게 문제될 거 많이 없다 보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이때 적극적으로 딜교환 좀 하는 식으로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상대가 <laughs> 보시다시피 이렇게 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이거 와드 하나 박아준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총알 다 열림이 준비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킬 만들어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딜교환 각이 그냥 무한이에요.
아, 이제
무한. 딜교환 각이 진짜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신속하게 실수는 용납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지금 내 위치는 계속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개웃기네. 아, 근데 우선 이런 거는 원래 좀 약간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정글러는 원래 이런 라인이야.
아이오니아의 영혼이 날 다시 살렸어.
아, 근데 나는, 나는 방금 느껴버렸어. 이 판 그냥 하드 캐리 할게요. 아니, 이거는 솔직히 감동을 줬는데 give and take 해야지. 아, 근데 물론 버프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근데 어차피 보시다시피 그냥 이게 초반 라인전 구도에서 손해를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좀 많이 이득을 본 상황이고, 이제 여기서 오 렙, 육 렙 단계까지만 안 죽으면 돼요. 상대편 입장에서 갱킹을 찌를 만한 타이밍이 지금밖에 없어요. 레벨 육 타이밍 때 제가 갱킹을 오게 되면은 이 대일 무조건 다 지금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갱킹을 오는 거고, 이 타이밍 때만 조심해주면은 레벨 육 대는 오면은 오히려 역공각이 나옵니다. 이 대일이 가능해요. 와, 아니 이 사람 뭐야. 아니 이런, 이런 샤코가 있다고라?
나는 고요한 바다요, 폭풍이다.
우선은 이제 그러면 자연스럽게 웨이브 한두 마리 버려준 다음에 라인 이렇게 당기는 식으로 플레이하게 되면은 타워에 웨이브 박히잖아요. 이 라인에서 천천히 최대한 씨에스를 먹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육 렙이 무조건 찍히게 돼요. 아직은 점화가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단계에서 라인을 당기고 상대를 괴롭혀준다고 하면은 상대는 무조건 딜교환을 피할 수가 없어요.
성전을 위하여, 우리의 후손을 위하여 싸울 것이야.
봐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스킬로 씨에스 먹게 되고 자연스럽게 스킬로 씨에스 먹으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딜교환 한두만 붙어주게 되면은 어차피 이렐리아는 Q 스킬이 회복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피적인 압박을 받지 못하고 그냥 여기서 결국에 타워에 한번 당겨진 웨이브 형성이 되게 되면은 그냥 무한대로 홀딩이 가능하거든요.
한치라도 밀리면 이 땅을 전부 빼앗긴다.
그냥 계속 라인 당겨주면서 여기서 라인을 진짜 천천히 막아주게 되면은 상대가 이 타이밍 때 갱킹으로라도 오히려 갱킹해서 이 대일 이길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나오게 되고, 어, 우선 지금 딱 봐도 갱킹 왔죠 이거. <laughs> 이 타이밍에 좀 조심해준 다음에 레벨 육 대 한번 딜교환 들어가도록 할게요. 점화 들고 레벨 육 대 딜교환, 그러니까 이제 다음 웨이브 기다리면서 당기는 웨이브 만들고 하면은 레벨 육 대 한 라인이 이쯤 형성이 되거든요.
지.
이쯤? 이쯤에 라인 형성될 때 레벨 육 찍어버리면 이 대일 무조건 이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인내했다가 이제는 육을 찍을 수 있는 타이밍이잖아요. 그죠? 이 단계에서는 포션 빨아주면서 피관리하고 슬슬 나가볼게요. 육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대일 무조건 가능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자세는 이런
이런 식으로 킬을 만들어냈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상대가 온 게 너무나 확실했어요. 그죠?
춰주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렐리아가 첫 라인전에서 이득 보고 그 다음에 집에 갔다 와서 오, 육 렙까지 이쪽 라인에 홀딩 해준다. 그 오 렙, 사 렙까지 이쪽에 라인 홀딩 해준 다음에 레벨 육 타이밍 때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가게 되면 이렐리아는 그냥 무적이에요.
지금도 그쪽 무인이었어.
무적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진짜 이걸로 해가지고 이렐리아 제가 템 빌드나 약간 빌드나 라인 관리 어떻게 할지 모르고 진짜 이럴 때는 좀 패배를 많이 했었는데 한두 번씩. 근데 이 빌드 알게 되고 라인 관리 이런 식으로 한 이후에는 진짜 웬만해서 게임 거의 안 졌어요. 그리고 이 구간 티어대가 엄청 낮은 데가 아니라 지금 마스터 좀 중반 정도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또 미드를 안 봐준다? 그것도 상관없어요. 상대가 이거 미드 안 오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냥 그때 솔킬 내면 돼요. 우선 이거는 사일러스 내려온 것 같으니까 이 라인 쭉 밀어줄게요. 아이고 여기서 손해 좀 크게 봤구나 형들.
그러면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제, 제가 할 거 합시다. 한 명 정도는 나쁘지 않아. 어, 서포터가 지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최대한 맵 리딩 최대한 주의해줘야 되고, 우선은 이거는 와드 박는 척만 할게요. 와드 박는 척.
적에게 잡히면 죽은 목숨이겠지만 그런 일이 일어날까?
척 말고 박아야겠는데 이거는 하나 갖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이제 그냥 여기서부터는 좀 웬만해서는 지기 힘들기도 하고, 지금은 유일하게 서포터랑 정글러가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삼 대 일에다가 구도가 이제, 어, 궁극기가 없잖아요. 이 타이밍 때만 한번 주의해줄게요.
아이오니아의 마법을 켜내는 자.
목숨은 대가로 치르리라.
아니 뭐지 이게? 왜 그래요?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이 형. <laughs> 아, 아이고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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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원래 솔랭이란 거는 이 아군 팀원들의 실수 또한 좀 커버를 해줘야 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 칼날에 쓰러질 침략자가 몇 명인지
아, 근데 이거 좀 빡세겠다. 쉽지가 않아요 지금. 오, 나이스 플레이.
조용히
아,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이게 bottom dive까지 이어지면 그게 굉장히 큰 문제인 건데, 어, 샤코가 판단을 잘했어요.
각자를 찾을 수 있는 길이야.
근데 이거는 이즈님은 죽을 수밖에 없겠네요.
침략자에게 굴복하느니 죽음을
이 bottom 한 웨이브를 버리는 게 좀 좋은 플레이긴 한데 솔직히 저거 버리는 거 웬만해서 쉽지 않거든요. 오, 이 정도면 적당히 약간 눈치를 잘 봤어요. 그리고 지금 씨에스 차이 보이시죠? 이렐리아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인 푸시가 너무 빨라요.
물국은 오락이었어. 싸움이란 건 이론이 낫다고.
더블유 full charging한 다음에 라인 밀어버리게 되면 진짜 어떤 미드보다 라인 무조건 빨리 밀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블유 키면 자연스럽게 마단굴력사라 물량 감소가 있다 보니까 피가 안 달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장점이 큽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렐 만들어냈고, 그냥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챔피언은. 뭐 솔직히 피지컬적으로 약간 필요한 부분도 조금씩 있긴 한데 웬만해서는 저는 이걸 했을 때 그러니까 진짜 그냥 이런 결과를 좀 많이 만들었어요.
와우린 것이겠지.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해.
우선은 자연스럽게 집에 왔다 상대편이 좀 평타 위주의 데미지가 많은 편일 때는 그냥 진탑 가지고, 이 챔피언은 그냥 좀 그거예요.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제 Q skill 한 방에 나중에 원거리 미니언이 클리어가 되다 보니까 그냥 너무나 아이템 선택지가 편해졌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
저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진짜 좀 뭔가 평타를 좀 많이 때리기 어렵고 뭔가 피흡이 많이 필요한 그런 유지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심파가고 아니면 거의 좀 트포를 가는 식으로 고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우스, 할머니, 옹, 어,
선을 표시자나 다른 좀 아이템 같은 경우는 별로 땡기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무난하게 컸을 때 구렙, 잘 크면 팔 렙 타이밍 때 Q skill 한 방에 원거리 미니언이 클리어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라인 쭉쭉 밀어주면서 네, 이제 Q 한 방에 클리어 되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수 있는 플레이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아군 팀원 데스? 어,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왜냐? 나는 무적이니까.
내가 죽는다고 끝나지 않는다.
이 챔피언은 사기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아이오니아의 땅에 상대해야 할 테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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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흔들리지 말아요.
아, 전 겸상하지 않습니다.
난 사망을 해친 적이 없어.
이것도 좀 무린데?
노가스 해치만
그냥 이 친구는 깡패예요, 깡패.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야- 약간 그거 있잖아요. 들어가면은 이게 결과가 나와요. <laughs> 왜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라스리안 온디.
데미지 보이시죠? W도. 그냥 일단 이, 이 단계부터는 그냥 들어가면은 답이 나와요.
할머니한테
뭔가 이게 어 뭐야 막 들어가는데 그게 답인 거야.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라인 쭉쭉 밀어주면서 이제는 좀 다른 라인 많이 견제해줄게요. 이제는 이미 저는 클 만큼 큰 상황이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서 상대 미드 더 죽이는 거 그렇게 많이 의미도 없고 좀 많이 움직이면서 다른 라인 좀 말릴 수 있으면 그 라인 말려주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이 칼날과
근데 킨드가 원래는 좀 지고 끝까지 망했어야 되는데 약간 운이 좋긴 했네요. 저 챔피언이 mid gank, gank승 저렇게 많이 당하면 원래는 못 살거든요. 원래 좀 많이 괴로워서 좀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약간 운이 좀 좋았던 것 같고, 뭐 팀원들의 이런 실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관없어요. 왜냐, 이렐리아니까. 진짜 자, 싸우지 마세요. 알았어. 봐봐요. 결국에 잘 되는 라인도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내가 제일 먼저 밀고 싶은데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약간 상대 미드가 그냥 계속 궁 뜨게 돼 있어요. 이제 계속 궁 뜨게 하면서 상대를 괴롭혀줍시다. 아니 뭐야, 이 애니비아 자신감 모임. 킨드 궁 씀? 킨드가 그리고 이제 아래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따라가는 법.
이제 킨드 형님이 여기 내려올 수밖에 없는 타이밍인데, 아 근데 이거 궁이 있어서 좀 애매하다. 어중간한 도박은 하지 않을게요. 지금, 지금은 좀 돈이 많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한 타이밍이고, 이거 상대도 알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함께하시.
올랑 묻혀주면서,
가엔나 비리디. 삶의 마지막을 승리해라. 집중하세요.
아 이부터 날리지. 아 나이스. 일로와. 아이고야. 아!
한 발 더 나와! 라스리안 온디.
재밌었죠 여러분?
흔들리지 말아요.
아! <laughs> 아 여러분 재밌으라고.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알죠? 이 너무나 잘해버리면 또 재미가 없어요. 이 적당한 이 재미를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해서 약간 조용히 하겠습니다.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좀 하긴 하네요. 까비.
사 엘에사 티리비.
근데 뭐 그래도 사실상 게임은 그렇게 문제가 많이 없는 상황이고, 이제 아마 어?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있을지도?
흔들리지 말아요.
이건 좀 많이 있어 보-, 이거 죽은 것 같은데? 어떡하죠? 오야 나이스 플래시. 아 근데 이즈가 mana가 없어.
가엔나
<laughs> 아니 이즈 형 왜 침착 안 들었어? 아니 형. 어 잠시만요. 아니 약간 큰일 났을지도 모르겠는걸? 아이고야.
제압되었습니다.
적당한 밸런스.
아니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이게 장점이 이거예요. 라인이 엄청나게 강하다 보니까 라인전이 엄청 강하고 푸시력이 빠르잖아요.
모든 장소에는 영광의 아슬리안
상대편 미드가 이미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손쓸 수 없이 말려버리기 때문에 레벨 팔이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근데 라이즈 형이 텔포가 없었나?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텔을 좀 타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이젠 사이드로 좀 가주겠습니다. 우선 아마 용 같은 경우에는 어 뭐야, 왜 여기 있어요? 아 잠시만요. 아 Q가 한 번 안 돌았어. 아 좀 많이 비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좀 많이 비웠다. 우선 뮤트하고 이거는 좀 집중하겠습니다. 장난을 많이 치다 보니까 나도 실수를 많이 했다. 동선이 어떻게 이렇게 나왔네? 아이고. 우선은 네, 이제 사이드 가주면은 아 이것도 좀 무리인 것 같은데?
라스리안 오
아, 따, 따긴 했으니까 다행이다. 이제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은 막 세 명, 네 명이 들어오는 구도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두 번 죽는 구도가 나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한
자세가 흐트러졌어. 이런 모습을 보일 순 없지.
이제는 사이드에 가게 되면 상대편 입장에서 투자할 수 있는 인원이 많지가 않잖아요. 뭐 미드에서 라인도 밀어야 되고 뭐도 뭐도 해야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할 수 있는 플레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쪽에 가게 되면 사실상 올 수 있는 챔피언이 두 명, 세 명 한정에다가 이 서포터랑 정글러가 방금은 좀 숨어 있어가지고 제가 제대로 못 때렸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건데, 사이드 갔을 때도 웬만해서 막 이 대 삼 이런 거 진짜 일 대 삼 이런 거 거의 안 집니다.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이 정도 컸다고 하면 진짜 안 지기 때문에 좀 자신감 있게 사이드 가주면서 압박해줄게요. 이제 우선은 상대편 정글 카정 들어가면서 압박을 해주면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상대도 아마 크게 욕심 안 내고 좀 버려줄 거예요. 봐봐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이쪽을 버렸고,
정신 바짝 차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방금 실수 엄청 한 거 보이시죠?
스스로 자초하는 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아까 좀 말을 좀, 어, 많이 하다 보니까 실수를 몇 개씩 했는데 그냥 이렇게 돼- 보세요. 그냥 이래, 이래요.
이런 것을 가슴에 품고 지켜야 할 것을 위해 싸운다.
그냥. 이제 그리고 피업 또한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굳이 뒤로 뺄 필요가 없습니다. 어, 잘 뺐다. 이거는 good try. 계속 이런 식으로 사이드 밀어주면서 상대편 공백 내주고 미드 챔피언 계속 말려줄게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피오라 찾아가도 되긴 해요. 피오라 가도, 피오라 쪽으로 가도 웬만해서 안 지기 때문에 좀 제가 가장 불편한 라인을 자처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지금 에이피보다는 에이디에서 좀 강하기 때문에 이건 여기서는 네, 이 아이템 죽음의 무도 가는 식으로 플레이 진행해줄 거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그냥 저 여기서 우선 템트리에 대한 좀 고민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이 템이 좀 뭔가 할지 모르겠다, 뭘가 할지 모르겠다 할 때는 상대 에이피랑 에이디 밸런스 적당하면은 스테락 가고, 에이디 밸런스 좀 많이 쏠려있다고 하면 저는 여기서 삼 코어로 죽음의 무도 많이 가는 식으로 한 다음에 에이피가 진짜 너무 많다라고 하면 거기서 그냥 마체 가는 식으로 적당히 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 텔 알고 없다 이러면 죽겠다. 잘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하, 역시 우리 짱구들이 이 구간 그 마스터 금화 구간 짱구들은 진짜 말을 좀 잘 안 듣, 말 안 듣기보단 약간 이거 이지를 주자.
오늘이 생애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
아니 이걸 주네? 감사합니다. 캐리할게요. 이, 이 구간 짱구들이 약간 말 안 듣긴 하는데 솔직히 원딜님이 좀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크게 문제 없어 보이긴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명만 있으면 돼요. 한 명만 그냥.
한 번도 등불을 켜지 않았어.
우선은 네, 지금은 이거 리콜 탔다가 어 다행이야.
이런 화살을 불태울 수 없지.
아 순간 템 팔았나 좀 걱정했었는데 따로 안 팔았고 문제 안 되는 것 같고, 이제 바론 나오는 타이밍 때 조절해서 전령 풀도록 할게요. 이 바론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이 전령을 풀어주게 되면은 네, 굉장히 약간 이 전령이, 전령으로 미드 이 차 어그로 끌고 바론 쳤을 때 이렐리아 바론 속도가 진짜 말이 안 돼요.
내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
옛날과는 다르게 Q, 그러니까 E, Q, W, Q 쓰면은 그거잖아요.
그
아, E, Q, Q, W, Q 쓰면 그 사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스택 관리가 가능합니다. 우선 이거는 웨이브는 최대한 건들지 않을게요. 원딜님도 씨에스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라인은 좀 상대가 못 먹게끔 견제만 한 이후에
우린 짓밟혔을 때 더 날카로울 수 있나?
이렇게 된 거 먹자. 어, 원래 원딜은 그런 라인이에요. 슬픈 라인이야 진짜. <laughs> 네, 이렇게 씨에스 먹어줬고 미드 한 웨이브 먼저 밀어준 다음에 사이드 계속 압박해주면서 상대 괴롭혀줄게요. 아, 이것도 좀 빨리 쳤으면 잡았는데. 육, 오, 사, 잡을만한데?
날 살려둔 게 저들의 실수였지.
삼, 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상관없습니다. 더블유 맞아도 돼요. 그냥 즐겨. 가져가. 아니 뭐야, 왜 안 와? 아, 깜짝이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약간 여유로운 척 했다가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야 해.
그 타워는 미드 이 차 깨지러 갈게요. 빵! 아, 근데 킨드 좀 세다. 짱구도 그리고 좀 이쁘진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한쪽만 무너지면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
상대가 있네? 저, 전 여기서 크게 볼게요, 게임.
학살 중입니다.
아, 전령 풀어야겠다. 이제는 바론 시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러다 똥 싸요?
어머니, 진, 한, 온,
아, 풀 아까 안 쓸래. 이거는 풀 써봤자 손해기 때문에 이미 너무 말려버린 챔피언이어서 따로 쓰지 않았습니다. 아! <laughs> 아, 이게 샤, 샤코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좀 많이 누가 먹었어요 이거. 아이고 뭐야, 라이즈는 또 어디서 죽었어. 어, 다행이에요. 바로 나왔을 때 이거 이렇게 됐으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였는데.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니, 이길 수 있음 이겼음 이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 또 우리 애기들 엉덩이 토닥여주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원래 이런 게임이에요. 원래 육아, 육아용 게임이기 때문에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한타하면 이미 게임이 이겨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가장, 가장 이상적인 구도는 여기서 사이드 빡빡 밀어주는 거거든요. 사이드 밀어주면서 압박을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까, 아까 같은 상황이 베스트예요.
싸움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
그냥 사이드 가서 한 명 죽인 다음에 상대 그쪽으로 끌어들이는 식이 가장 베스트고, 지금은 킨드 궁이 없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한타해도 되거든요.
지금부터야.
이거 킨드 궁 없어서 이거, 이거 바론 쳐도 돼.
항상 배워야 해.
모여봐.
세상엔 내가 모르는 춤이 아주 많아.
킨드님이 궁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와도 한타 무조건 이긴다 마인드거든요. 그래서 치는 거예요. 바론을 먹기 딱 좋은 인베각이 아니라 그냥 이거 좀 약간 바론 먹기 좋은 각인 것도 있었고, 아, 지금 킨드궁 없다 보니까 플래시 궁 박은 다음에 상대편 다 죽이면은 아, 무조건 다 킬 낼 수 있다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난
이런 식으로
제압되어
킬 만들어냈고, 아마 이대로 미드 가면 게임 끝나지 않나?
처치했습니다.
끝난 것 같은데 아마? 아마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네요. 그냥 바론 속도가 말이 안 돼요. 바론 속도가. 어? 이거 나 이 한 번 좀 잡을만한데? Q스킬 쿨 타임이 무한이라고? 또 패치가 잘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Q로 쫓아가는 식의 플레이 또한 가능합니다.
파괴했습니다.
벌써 이러면 곤란해.
우선 아마 게임이 이렇게 끝난 것 같고, 그냥 굉장히 이런 양심, <laughs> 양심이 없는 그런 류의 챔피언이기 때문에 진짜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은 전 진짜 고승을 보장드려요.
내가 너무 서두른
초반에 라인전 좀 약간 사 스택 쌓아주면서 잘 이득 보고, 그 다음에 오렌 육 렙 타이밍 때까지 웨이브 라인 당겨주면서 쌓아버린 다음 그거 한 번에 밀어버려서 킬 내면은 그 다음부터 그거 만약에 킬 땄다?
조약돌 하나도 저항을 침몰시킬
그냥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냥 뭐하든 정답이 돼버려요.
조약돌
이게 오답이 없는 그런 챔피언이 돼버립니다. 어딜! 어림없지 이건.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laughs> 어디, 어디 이걸 어느 안전이라고 진짜.
약간 이 시대가 변해야 돼요. 이게 원딜들이 약간, 어? 아 진짜 이게 원딜이 아니라, 아니야, 이런 원딜이 근데 이게 레드를 굉장히 좋아하는, 솔직히 레드는 가장 효율이 잘 나온 사람이 먹는 겁니다.
분명
이런 거 양보 하지 마세요. 아이고야, 죽었구나. 괜찮습니다.
바보도 할 수 없는
아니? 아 뭐야, 킨드사분들 까비. 집 갔다 모여서 미드로. 우선은 다음 아이템은 수호천사 가져도록 할게요.
말 한마디가 목숨을 좌우하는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아, 지금 미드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상대 좀 진영 꼬였다? 어? 내가 보기엔 여기 와드 없을 것 같은데? 아 까비. 아 아프잖아요. 아까 쪼일만 하지 않나? 이거 왜 저 아래로 갔지? 아니야 아니야 안돼. 지금은 안 돼요. 아 이거 쪼였으면 되게 좋았는데 아쉽다.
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
우선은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성장에 꼬인 친구들이 많네. 십육 레벨 무난하게 축구하는 것도 괜찮을지도 모르겠다. 우선 이거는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머리에 그렇게 많은 생각이 없어요. 우선 이거는 천천히 사이드 가도록 할게요. 이게 원래는 한타에 자신 있으면 그냥 미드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바론이 있기 때문에 바론 시간도 솔직히 말하자면 좀 많이 애매할 뿐더러 뭔가 팀원들이 좀 많이 멘탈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사이드 밀어주면서 천천히 그냥 정석적인 운영 굴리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할머니,
근데 보이시죠? 어, 이 미드 사렙 차이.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돼요. 그냥 상대가 견적이 안 나옵니다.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른다.
아 근데, 아 근데 이지를 자꾸 내 앞에서 막 침 흘리면서 막 먹으려고 하는데 계속 안 주는 거 미안하네. 솔직히 그렇게 미안하진 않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거는 잘 열었어요. 좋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저 날뛰고 있습니다.
난 침묵의 방식과 공연한 리듬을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완벽한 벽을 이런 것.
원기옥! 아, 그렇게 안 쓰네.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왜 따라오고 있어 이 형. 오 잠깐만, 이것 때문에 죽을 뻔했어. <laughs> 아 들어가서 이렇게 테카이 하면은 안 답니다. 상대 못 들어와요. 보이시죠? 그냥 겁먹어서 못 들어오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이 끝이 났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아 딜량 보고 가자. 이거는 딜량 좀 봐야겠다.
소환사 한 명.
아이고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이건 명예는 제가 제일 잘했으니까. 어?